전주에 위치한 전원주택 욕실, 샤워부스 및 도기자재 설치 시공 현장입니다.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세면대 양변기 자재가 오래되어 교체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세면대 양변기 자재 욕조 등 모든 집기류를 철거해드렸습니다. 새로 교체할 해바라기 샤워기와 양변기 등 도기자재류 설치 중입니다. 세면대 설치할 자리에 앙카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세면대 설치 후 물을 틀어 누수가 없는지 테스트 중입니다. 투명 샤워부스 설치 중입니다. 실리콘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강화유리로 제작된 여닫이문으로 샤워부스 설치해드렸습니다. 샤워부스, 샤워기, 양변기 세면대, 수납장, 수건거리, 휴지거리, 안전바 등 모든 자재류 교체 설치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